비동사를 쓰면 안 되는데 막 비동, 그 막 비동사를 써놔. 일반 동사 옆에 버젓이. 자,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잘 봐. 자, 우리가 나는 이렇게 생각해. 나는 끝냈다고 봐요. finished겠지. 그지? 나의 숙제를 끝냈다고 쳐봐. 이렇게 쳤어. 여기서 동사가 누구야, 이 중에? 동사 찾아. 당연히 얘지. 그지? 근데 얘가 비동사니? 일반 동사니? 일반 동사야. 일반 동사는 부정문을 만들 때 절대 뒤에 not 붙이지 말겠지? 앞에다가 셋 중에 하나를 붙인다고 생각해, 항상. don't, doesn't, didn't 중에. 이해됐지? 근데 생각해봐. 너네 얘가 과거지? 그러면 don't나 doesn't의 과거가 누구야? 그렇지. 그러니까 당연히 didn't를 붙였겠지. 그치? 자, didn't를 붙이고 조건이 있어. 뒤에는 반- 반드시 뭘로 고쳐놔야 돼? 동사 원형으로 고쳐야 돼. 그러니까 ed를 빼야 돼. 알겠지? 그게 바로 얘라고. 이해됐지? 음. 자, 그리고 또 의문문도 마찬가지야. 잘 봐. 너 숙제 끝냈어. 영어로 뭐야? 너 숙제 끝냈어. finished지. 너의 숙제를. 근데 얘를 지금 의문문으로 만들고 싶은 거야, 이 사람이 지금. 알겠죠? 그러면 여기서 동사부터 찾아. 얘 동사지? 근데 현재 동사야, 과거 동사야? 과거 동사면은 무조건 앞에다 did만 붙이면 돼. 이해됐지? 되게 쉬워. 대신에 조건은 항상 뭐야? 얘를 동사 원형으로 고쳐놔야 돼. 그리고 물음표만 찍으면 끝나. 알겠지? 그러면 did로 물어봤으면 대답도 뭘로 해야 돼? did로 해. no이, no이면 didn't로 하겠지. 그치? 어, 간단한 원리야, 되게. 자, 그럼 보자. 다 그런 내용이고 다 알아들었을 거라 믿습니다. 자, 봐봐. did로 물어봤지? 그러니까 did나 didn't로 대답하는 거야. 질문 없지? 바로 풀어봐, 그러면. 너네들이 다 아는 것 같으니까. 대신에 실수하지 말고 차분히 잘 푸세요.